그러니까 이제 성격이 맞지 않는 것들이 좀 더 두드러져 보이고 그러다 한번 싸움이 있었었는데.
뭐 그 당시에 이런저런 사건들도 있었고 네가 그랬잖아. 너가 이렇게 말했잖아. 나는 원래는 이랬어. 널 이해하려고 한 거지. 되게 소리 지르면서 전화로 싸웠던 기억이 있어요. 장문의 카톡이 오더라고요. 나는 처음에는 너의 어떤 밝고 긍정적이고 힘들어도 잘 이겨내고 이런 모습이 되게 멋지다고 생각해서 너를 많이 좋아하게 됐었는데 요즘에 지연이는 투정만 많이 부리고 부정적이어지고 이렇게 바뀌어버린 너의 모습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다. 우리가 이대로 계속 같이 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다. 헤어지고 싶다는 말처럼 들리네? 라고 제가 답장을 했어요. 응, 헤어지자. 바로 이렇게 온 거예요. 이런 일로 우리가 헤어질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해버리다니. 내가 이 사람이랑 꿈꿨던 어떤
하루를 살아가게 하는 건 작은 기억들과
미래나 삶에 관한 것들은 다 허상이었나? 내 욕심이었나? 해서
아주 작은 흔적, 오늘을 버텨내는 힘.
받아들였어요.